왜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보스의 지옥 훈련이고 환영한다. 여기서 죽기 싫다면 끝까지 살아라. 과연 끝까지 살지 않으면 너희들이 죽여서 너희를 실제로 죽여버린다. 그리고 너희들 죽은 너희들을 불태워 무덤으로 만들 것이다. 그렇지. 무덤이 되기 싫으면 당장 게임을 시작해라. 무슨 게임을 시작하려는 거야? 신청하는 거야?
멀었네.
오피 기운자. 너희들은 지금 지옥 훈련에 심하게 빠지고 이제 이 세상을 불태울 때가
이걸 빨아서 멀었네.
아니, 빵빵 너무 티네 엄마.
보스의 지옥 훈련이다.
제발 좀 보고 좀 해라.
자, 지금도 첫 번째 훈련 춤추기. 왜 이게 훈련이야! 개기 달아. 왜요? 저 안 했어요. 어, 너무 좋게. 자, 훈련에 저 너희들을 죽여버린다. 에? 두 번째는 보스 술래다. 너희 잡히면 불태워 몸에 불태우고 무덤이 될 거야.
들어가야 됐지.
간다.
내가 지갑을
어, 아니면 지인아, 엄마한테 카드를, 엄마한테 돈을 이관해갖고 엄마 카드로 쓰자. 유니몰 카드로 써야 돼. 어? 알았어, 싫어.
따. 따. 아. 어, 뭐, 누구야? 아.
너무 맛있지.
어, 폭발.
아, 냄새. 아,
아, 폭발이 계속되네. 아, 이제 폭발이. 야, 어. 더 사망이고. 이제 너희들의 끝장이야. 실제로 잘 죽고 왔어. 다 없애버리겠어. <laughs> 이 세상을 없애 계획이 왔다. 그러니까 말이야. 이제 동제
전화 오는 건가?
지구를 와서 파괴해야겠어.
이거 전화 오는 거야?
역시 우리는 최강이야. 이제 지구를 없애자고. 좋아, 좋아, 좋아.